네, 녹화를 시작할게요. 이 카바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얘 지금 설거지 차트, 설거지 차트. <clears throat> 오픈 채팅방만 들어오셔도 돼요. 이건 설거지 차트, 설거지 차트. 설거지라 하면은 이 가격대를 도달하고 나면 일단 정리를 해야 돼요. 장기간 들고 있을 코인이 안 됩니다. 설거지예요, 설거지. 이렇게 dead cat bounce 설거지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얼마죠 이게? 6,400원. 대충 여기서 정리를 해서 나중에 지켜보는 게 나아져요. 설거지예요, 설거지. 카바는 그렇게 되는 거고. 질리카 하락세경의 반등이에요. 하락세경의 반등은 189원까지 볼 수 있다고 전에 말씀드렸고, 여기를 뚫고 지지를 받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279원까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요렇게 됐을 경우도 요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하락세경 반등의 정상값은 여기까지거든요. 191원. 그럼 여기서 빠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일단은 여기서 포지션을 정리를 하시고 여기 뚫어주고 지지 받았을 때 재진입하면은 여기서 팔았으니까 다시 사면은 여기서부터 그대로 끌고 가는 거랑 똑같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진입을 해서 정리를 하는 게 낫고, 요거 조금 더 먹겠다고 정리를 안 하거나 그런 무모한 짓을 하지 말길 바랍니다. 플레이댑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1174원까지가 하락세경 반등값의 끝자락이에요. 근데 얘는 1450원까지에서 아마 정리를 한번 해줘야 될 거예요. 여기서 며칠 걸릴 겁니다. 며칠 동안 올라갈 건데 내일도 올라갈 거예요. 내일도 올라갈 건데 내일까지 도달할 수 있는 가격이 1450원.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줘야 돼요. 플레이댑, 쎄타토큰, 얘도 하락세경의 반등이에요. 근데 하락세경 반등인데 얘는 하락세경 만드는 과정 중에서 어느 정도 매물대를 형성시켜주고 왔기 때문에 현재 자리가 단기적인 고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얘는 진입을 하면 안 됩니다. 플레이댑까지 얘기했고, 세럼 같은 경우는 4161원까지가 하락세경 반등인데 얘는 아직 스타트도 안 했어요. 만약에 이 지금 보라색이라 할 수 있는 122평선을 올라탄다 하면은 크게 올라갈 수 있어요. 5,900원까지. 여기가 이제 매물대를 뚫어주는, 소화해주는 구간이기 때문에 세럼 같은 경우는 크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여기 지지 바뀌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크게 한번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코인 중에서 이 세럼이 지금 상태가 제일 괜찮아요. 여기서 올라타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만약에 이런 리스크도 존재해요. 올라타지 못하면 그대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2,700원까지. 이렇게 해서 5개 봐드렸어요. 5개 봐드리고 요건 영상 올리고 끝낼 겁니다. 오늘자의 분석은 요걸로 끝.